야, 게임이 안 잡힌다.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마음 뜻이 돼서 안 돌려? 말이 안 되는데? 이게 지금 우리가 소문난 지 얼마나 됐죠 여러분들? 거의 한 3일 됐나? 아니 지금 이것 때문에 게임이 안 잡혀요. 곽준혁이랑 하고 있다. 잠깐만, 곽준혁 방송 가볼게요.
와, 이제는 이거 뭐 되지도 않네. 이 정정당당하지 못한 새끼. 인생 loser 새끼.
아프리카 닉 의심하는 게 로이스라는 닉을 가진 분이 있어요? 뭐야, 로이스님 여기 계신데요? 야, 게임이 안 잡힌다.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마음 뜻이 돼서 안 돌려? 말이 안 되는데? 아니 진짜 공식 경기 버그 때문에 게임을 못 돌린다고? 야, 차라리 저격해라. 너 도대체 게임 어떻게 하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안 돌리는 건데. 곽준혁이랑 하고 있다. 잠깐만, 곽준혁 방송 가볼게요. 아니 도대체 어떡하길래 이게 게임을 아무도 안 돌리는 거야?
정지 엔딩이잖아. 자신감 봐라. 정지 안 당한다 이건가? 이 사람이잖아. 이 사람이지. 그 핵 쓴다는 사람 맞죠? 와, 잘못 만났다. 좆됐다. 유튜브 각이네 진짜. 뭐야? 야, 개느려. 아이씨. 와. 오, 야, 그래도 어떻게 막았다. <laughs> 아니, 이거 씨발 뭐야? 와, 이 약지 새끼 이거 씨. 와, 또 그 다음에 지 저기서는 개빨래 갖고 뭐 어떻게 넣어버리네. 근데 이런 걸 왜 하니? 근데 일루망아? 근데 이런 짓을 왜 해? 어차피 정지 엔딩이잖아. 과연. 오, 이 새끼 자신감 봐라. 정지 안 당한다 이건가? 와, 이제는 이거 뭐 되지도 않네. 이 정정당당하지 못한 새끼. 인생 loser 새끼.
아, 근데 이거는 지금 딱 보니까 말이 안 되긴 하네. 아, 이걸 모르고 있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나? 아니 이게 뭐야 도대체. 근데 나는 이게 지금 우리가 소문난 지 얼마나 됐죠 여러분들? 거의 한 3일 됐나? 아니 지금 이것 때문에 게임이 안 잡혀요. 부캐도 있다고? 와, 아프리카 닉 의심하는 게 로이스라는 닉을 가진 분이 있어요? 뭐야, 로이스님 여기 계신데요? 아, 잠깐만. <laughs> 아니 나도 동조됐다. 아, 미안해요. 이거 로이스님 미안. 아무튼 근데 어찌됐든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피해자가 <laughs> 생길 수 있는 거 아니야. 맞잖아. 이거 배그도 여러분들 한창 잘 되다가 핵 때문에 망한 거 알죠? 이거는 무조건 바로바로 잡아내야 돼. 아니 그냥 이거 이 아이디 자체를 바로 계정 정지를 시켜야지. 왜 이걸 지금까지 냅두고 있어? 말이 안 되잖아 여러분들 이거. 아니 그냥 아이디 정지시키면 되잖아. 그게 뭐 아니 그렇게 어려운 건가? 아 이게 약간 그게 있는 것 같긴 해요. EA가 여러분들 외국 업계잖아. 외국계 업계니까 이 약간의 한국처럼 좀 그런 게 없어. 내가 볼 땐. 시간 딱 정해져 있고 일할 때 일하고 퇴근하면 퇴근하고 이런 느낌인 거긴 한데 그것도 맞아. 그것도 맞는데 이런 거를 대비해서 뭔가 좀 있어야죠, 여러분들. 아니 지금 저 레전더리 리그 돌리는데도 안 잡혀요, 여러분들. 레전더리 리그 뭐 그렇게 높지도 않은데 100초가 넘게 계속 돌아가. 그리고 저 사람 채팅 치는 거 봐봐. 만나니까 뭐 키키 뭐 너 정지당하는 플레이인데 이거 왜 하는 거야 하니까 키키 과연 이게 맞냐? 아 이거는 내가 볼 때 일단 내일까지도 그러면 게임을 못 돌려요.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게임 돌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 얼마나 많을 텐데 아까 뭐 프로게이머들이 뭐 아침에 뭐 제발 뭐 봐달라 제발 저격하지 말아주세요. 이거 말 안 돼요. 야 2대2도 하나봐. 발사 일반장은 누구야? 그냥 돌리다 만났나? 뭐야 이거. 그냥 돌리다 만났네? 야 또 돌렸네? 씨발 내가 관전 들어간다. 제가 관전 한번 들어갈게요 이거. 제가 관전 들어가서 이 사람 플레이 좀 볼게요. 아니 이거 플레이를 어떻게 하는 건지 내가 눈으로 직접 확인해봐야겠어. 관전을 못 본다고? 걱정하지 마세요. 저 슈퍼컴퓨터니까. 그리고 아마 내가 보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 할 수도 있어. 아까 준혁이를 만나서 준혁이 방송으로 간 건데 내가 아까는 또 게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 생각을 안 하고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. 됐다. 땅타기 형 나가지 마. 땅타기 형 나가지 마. 그냥 내가 만나봄. 너 나랑 만나자. 야마 너 나랑 뜨자. 하, 잘 걸렸다. Hi, 반갑다. 나야 방배우. 야 내가 너 이겨줄게. 내가 너 이겨준다고. 일로 와봐. 너 뒤졌어. 끝! 잠깐만요. 너 일로와. 일로와. 이 새끼 실력도 쥐똥만큼도 없는 게 선수 뚫어낼 줄도 모르는 새끼가. 너 일로와. 내가 절대 내가 승부차기까지 간다. 너 뒤졌어. 하, 방송 보고 있구나. 얌마 너가 상처 준 사람이 100만 명이야 임마. D만 누르고 있어도 얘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개 못하죠? 진짜 개 못... 으라라! 뭐야? 뭐야 이거? 야, 나 안 눌렀는데 얘가 슛을 하는데? 아니 안 눌렀는데. 오프사이드 바보래요. <laughs> 옵사이드도 몰라? 완전 바보네. 아직도 한 골? 아쉽다 아쉬워. 야 근데 이거 안 눌리는데 여러분들? 야 근데 이거 얘도 완벽하게는 안 되나봐. 뭔가 이게 뭐가 있나 본데? 야 이게 뭐야 이게? 어 풀었다. 야 풀었다. 다시 건다. 렉 걸리기 전에 올려!
나 오늘 여기서 숙박까지 다 할 거야. 어? 너 ESC 3번 눌렀다. 너 이제 없다. 너 이제 없죠? 오오. 어, 뭐야? 얘 3번 눌렀는데? 아니, 너 3번 눌렀잖아. 아니, 무한 ESC 모임? 님, 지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제가 뭐라고 불러야 할까요? 상놈이라고 부를까요? <laughs> 이런 상놈의 상놈을 봤나 이거. 상놈님, 이거 어차피 FC 다 회수될 텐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? FC가 목적이 아니라 상관이 없다. 그러면 무슨 목적으로 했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그런 거 없음. 이거 포르금은 얼마입니까? 공격 1등 미션 받습니다, 여러분들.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. 전 재밌어서 괜찮을 듯. 그러니까 다른 거 보여주시다가 다시 누르시면 되잖아요. 상놈님, 다른 것도 좀 보여주세요. 그냥 끝내줘. 재미없네요. 와! 어? 잠깐만. 이거 무효인가 그러면? 암킹. 허접. 허접 같은. 상놈의 상놈. 너 결국 나한테 진 거야.
시가노스님 별풍선 3개 르르르르르 thank you.
암킹. 내가 이겼어. 앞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하세요. 상놈이 만나면 그냥 끝까지 기다리세요. 빨리 좀 손 좀 보세요. 이거 이대로 냅두다가는 지금 뭐 아무도 게임 못합니다.
당신은 연애도 못하는 겜돌이인데 겜돌이가 게임도 못하면 할 거 없어.
예?